서평택 분기점. 어? 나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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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자 할 거야. 다 내가 아들 보고 시키려고. 딱 열 명한테만 연락하라고. 아빠 친구들은 열 명 딱, 어? 왜?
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.
아, 인- 야, 야, 인생 뭐 있냐? 어? 즐겁게 살다 가는 거지. 그래, 갈 때는 다 알려줘. 야, 맞다. 아, 영희가, 야, 우리 동기들 한번 모여야 할 거 아니냐. 똥강아지들 한번 모여야지. 어떻게 된 거냐? 너, 명수. 그래, 그래. 송명섭이. 저기, 백마, 주, 백마, 그지, 백마.
약 일 킬로미터 앞 독정 쉼터가 있습니다.
백마 슈퍼. 이게. 아, 독정아이.